안녕하세요. 저희 이렇게 선물 세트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
동작이 사진 포즈 좀 취해주세요.
지나다니시는 통로가 매우 혼잡합니다. 안전을 위해서 천천히 천천히 장 강경오 귀하는 평소 남다른 열정과 사명감으로 동작구 청년정책 발전에 적극 참여하여 청년 희망도시 동작을 만드는 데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구일 동작구청장 박일하 축하드립니다. 청장님 외쳐주시죠.
청년 희망 도시.
동작 외쳐주세요. 네, 오늘을 즐기고 내일을 꿈꾸는 청년 희망도시 동작이 날아올랐습니다. 자, 정말 멋진 세레모니였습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뭐 이렇게 지속 가능한 정책들을 만드는 그런 아이디어 리그인데요. 거기서 처음으로 이제 이 상도동을 빵도동으로 브랜딩하자라고 하는 시도가 나왔었고 그런 아이디어들이 버무려져서 나왔습니다. 사실 이 모든 게 이제 이런 정책들을 이제 지원 사업들을 잘 마련해 주신 박일하 구청장님과 그리고 그 아래 이제 미래교육국, 그다음에 청년청소년과의 모든 도움이 있었다고 여기, 여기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.
네, 커팅기를 잡고 자르시기 전에 기념 촬영 먼저 하겠습니다.
이 정도 돼요. 괜찮아요?
사장님, 오늘 이걸로 끝인가요? 빵 더 안 와요, 이제? 네? 아, 가지러 간 거예요? 이렇게 장사 잘 될 줄 알고 계셨던 거예요? 아, 그렇구나.